제가 멍청했어요. 이걸 묶었어야 되는데.
그니까요.
잘 마신다 하면 안 된다.
고양이.
어, girls night.
First night.
Girls night.
왜 나만 해? 삼십 초. 어, 이십 초. 다 잡았어. 다 잡았어. 다 잡았어. 우와, 예쁘다.
아.
예쁘다. 뽀시가 힘내. 힘내. 생일 축하해, 뽀시가.
하나, 둘, 셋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소영이 생일 축하합니다.
다시 한번 도와주려고 그래. 번쩍. 어, 한 개 나온 사람 한 개.
그 지금 너무 빨라.
뭐 섹시해줘.
섹시랑 둘 다.
알았어. 귀염.
어.
여러분 여러분, 소영이는요.
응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갑자기 시작된.
어딜 해야 좋을까요?
<laughs> 이게 뭐죠?
저희 이번에 촬영할 곳입니다.
와, 시간당 오만 오천 원. 어, 여기 괜찮은데?
그러네.
아니, 사진과 애들한테.
아, 그러니까 사진과 애들한테 물어봐도 되겠다.
저 길 잃어도 날 좋아. <laughs> 저.
소리만
혹시 본인에 대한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?
아, 저요? 저도 유튜버고요. 저도 뮤, 뮤직쿤이라고 유튜브 하고 있고요. 려원이 구독 많이 해주시고.
네, 음향 전공이신가요?
네, 저는 음향 전공이고요. 네.
파이팅 하십시오.
네.
촬영하는 건데?
아니, 폰 손에 마지막이야 너.
알겠어.
폰.
마지막 촬영. 자, 여러분, 한가한 학교입니다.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
쓴 느낌이구나. 그냥 그랬고 무기력하고.
시시하는 기분이 어떠시죠?
내 여자친구는 저기 어디가 뭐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아니 영화관.
너무 추워요. 어, 야, 야, 더워.
응.
아니?
쪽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야. 어, 여기도 예쁘다. 아, 여긴데, 오빠?
아, 다행이다.
서울숲 갈 필요 없을 듯. 응. 이거 핸드폰.
와. 나 혼산에서만 보던 곳을 여기서 처음 봐 지금. 아 그냥 에그타르트구나.
어.
겁나 재밌다. 와.
프렌치 프라이 너 그 뭐
메리움.
뭐 재료 변경할 거 없지?
어, 프렌치 후라이 어떻게 재료를 변경해?
<laughs>
아니 상추는?
아무것도 없어요.
<laughs> 와. 웃기다.
자, 우리가 누구?
그렇게 스피드 안 쓰잖아요.
그렇네.
기술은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어요.
근데 이 동작들이 물론 아까 메이브처럼 머리카락은.
앉아 앉아.
딱 그렇게 얘기도 해주고 오빠가 괜찮아 이렇게 했잖아 문자에서.
음.
되게 힘이 됐어.
어, 뭐가 멸종한 것 같냐? 영원 뭐야?
영원 아니야? 영원 처음 들어봤는데.
아 잠깐만. 황금 두꺼비는 내가 최근에도 들었어.
황금 두꺼비라는 게 있어?
몰라. 아, 아 사양 거북 있는 거야 지금 또.
사양 거북 아니, 이거 아래 두 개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아오르틀 아니면 영원인 것 같은데. 아홀로틀?
뭐 할래 오빠?
내 생 영원 영원 하나 네.
영원? 힌트 없으세요?
바로바로 나오네. 어, 기억이 안 난다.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나요? 제가 다 긴장해서 손발이 지금 딱 떨리고 있어요.
성대 씨 저도요.
그리고 우리 동아리 연합회 수고 많으셨습니다. 그리고 동아리.
이 정도면 엄마 아빠가 온 거 아니야?
돼.
소고기는 어떻게 된 거니?
아, 맞다. 귀여워. 나 손 왜 이렇게 떨어?
팬티 이렇게 내리고.
소, 손흥민처럼.
갑자기 뭐 로카 뭐 이런 노래 제의 오면
아.
개 좋은 개 좋아.
아, 그래?
되게 재질이 괜찮아서 어.
나와서 입는 사람도 꽤 있던데. 어, 다 써왔네.
교수님 이걸로 한번 바꿔.
여기 욕심내다가 이렇게 하면 안 잡아줘. 앞으로 그냥 넘어가.
응. 야. 아가라고. 아가라고요.
아, 가라고요. 역시 엠지. 뭐 연기하는 것 같은데 지금?
영훈이 이렇게.
조심히 가.
황석이 형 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
네, 너무
고생하셨습니다.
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고생했어요.
감사합니다.
어, 약간 전능하게 나오는데? 어. 오빠 여기서 내리면 죽겠는데?
쏘리.
내가.
어, 형 타이가.
오빠 수고했어. 다음에 보자. 다음 주에 봐.
다음 주에 바이.
짜잔.
얼마나 좋죠?
바다 고양이.
아, 왜 이렇게
여자를 좋아하는데?
누구세요?
어, 깜짝 놀랐어 너.
우와. 돌아가.
포도밭이라서 포도 컨셉이네.
나 작년 여기서
하나, 둘, 셋.
뭐한데?
음.
십일 뭐? 십일 채널? 십일 채널, 십일 채널. 대부 대부. <laughs> 재벌집 가족 식사 이런 거.
진짜 잘 탄다. 야, 씨.
이야.
이게 약간 믿음이 있어야 돼.
그래서 이거 짐벌 들고.
촬영 안 하고 이것만 하고 다녔네. 아, 달리를 그렇게.
훨씬 편하게.
그세요. 오천육백으로 찍으면 되죠.
아.
자체 빛이 묻네요.
맞아.
그러면 여기서 굳이 방향성을 만.
아따시?
안 찍는다면서.
뭔데?
백이 얼마짜리지? 아, 삼백인가?
아, 이거는 감마 표시.
뭐라고 해야 돼?
그냥 네가 말해봐.
아 뭐야, 영상이었어? 어.
근데 근데 나 궁금한 게 제목, 제목
인폭시케이션 시사 씹어 먹자. 와.
고생했다 모두. 성현이 형, 규태, 영원이, 지역스,
지역스, 광석이 형,
지역스, 광석이, 효성이 오빠.
홍성이 형.
와인은 잘 받았어요.
신박하네 이것도.
뭐야 뭐야. 와인도 뺐네 은근히.
형 나 가영. 형 보고 이렇게 웃으려고.
나 중간제작 브이로그 벌써 편집 다 했어.
열이 상태였어. 그냥 바로 딱 보고 와가지고 바로 아니 오빠. 소다 소다.
아 나 소다 나 소다.
나도 소다.
소다 소다 파인애플 파인애플.
안 하고 줘서 지금 내 노트북으로 셀프 추출하고 있는 거임?
응.
아씨.
몰입이 너무 힘든데?
태연아 너 뭐해 거기서? <laughs> 근데 실용음악 왜 진짜 없지? 확실히 영상 이런 애들은 많네.
일단
뭐 청음하러 가시나 봐요.
아, 네.
어.
영화 옷 보셨나요?
아, 안녕, 안녕. <laughs> 나는 영화전공 여원이야. <laughs> 영화과 수업 많이 듣는 거 너무 재밌어. 이거, 이거 너무 재밌는데?
아니, 다 먹어?
아, 안 바뀌는데?
바뀌었어!
바뀌었다고. 안녕하세요.
바뀌었어!
영화.
저를 사랑해주신 팬분들.
빨리 내려와. 빨리 내려오라고.
니가 생기는 걸 왜 나한테 내려와?
아, 보내줄게.
안 보낼 거 뻔해. 다 안다.
아, 내가 해준 거라 해.
응.
바지를 정리해놔.
<laughs> 제사상 같아. 말이 안 돼. 짜자잔.
그냥 이지영은 조금 뭔가 귀염.
Yes. 짜잔. 올려지. 응. 어떻게 그릴까요? 교수님한테 우리 셀카 보내야 돼.
아, 맞네. 뭐야? 광석캠.
광석캠! 뒤를 부탁해!
뒤, 뒤가 없는데?
여기 있잖아.
아,
디아이 잘 할 것 같으신지 여쭤보겠습니다.
아. 아니요.
제가 말씀드린 룩으로 할 수 있나요?
아,
디아이 장인 조광석 아니신가요?
아니야. 됐어, 캡처, 캡처. 내 손 안 나오지?
어.
왜 안 가? 원래 가지 않나? 아니, 산 거야.
얼마 주고 삼?
이만, 이만.
<laughs> 이거만 시켜서?
<laughs> 업체에 전화해가지고 혹시 그 시내 시내 클램프 혹시 따로? 어, 네 팔아요. 그래요? 어, 그럼 주소 음 여기 여기 어.
이렇게? 오케이, 알겠어. 내가 한번 특허 등록해볼게.
내가 할 건데 근데.
아,
괜히 괜히 말했네.
요리
감자칩?
요리 이.
감자칩.
아.
저요? 저는 안 먹어봤어요. 저 그렇게 에그타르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유명하다 해서. 근데 시간이 너무 짧아서 오늘 진짜.
이 년에 사십 명이 넘을 안 넘을
황금도 있고 콩조합도 있고 뭐 간단한 이제 곁들임 연유도 있고.
뭐야?
쫀득이.
우와.
이렇게 해주는 남자친구 만나라.
이렇게 해준 남자친구?
어.
스쿠비! 아, 아 뒤태 미쳤다.
그 다음 주부터 지금 아까 우리 또
밥 먹으면서 보기 최고의 좋은 영상.
밥 먹으면서
인폭시 로케이션 추천합니다.
인폭시 로케이션 아니 인폭시케이션.
벅시 벅시 노 아니야?
아, 뭔 열심히 드셨네.
응. 한잔해 한잔해. 양려원 끼리.
예. 규레로그.
뭐 그런 막 그런 거겠네. 어, 좋아요. 구독.
어디 가세요?
저요? 커피 사러 가자며요. 내가 편집 좀 만들어줄게. 삐. 무시를 무시를 해버립니다.
아니 얘가 아까 찍는 거 봤어야 돼. 너 아까 찍는 거 다시 해봐.
이렇게?
다리.
됐다. 맞냐? 이게 나 어린이처럼 나오냐?
개 귀엽게 나온다.
려원이가 정말 고생했습니다. 려원아, 기말 때도 화이팅! 잘할 거야.